좀비 시나리오 로스트 시티. 이거 지형 보니까 좀비 시나리오 5.0 그거 수정한 것 같은데 EUD 넣어가지고. 아, 칼빵! 아니구나. 무기 바꾸는 거구나. 뭐야, 웬 클래스? 이거 설마 첫 무기에 따라서 그거 달라지는 거냐? 특성이? 야, 근데 좀비 시나리오 하니까 좀비 시나리오 디온의 그 맵 하고 싶다. 옛날에 인투 더 맵 시절인가? 존나 옛날에 있었는데. 이런 버티는 류 말고 진짜 막 이렇게 진행하면서 하는 거, 추적하는 거. 아, 좀비 시나리오 카스도 옛날에 재밌게 했었지. 좀비 시나리오 5.0은 옛날에도 안 했어. 맵이 그지 같아가지고. 옛날에 좀비 시나리오 카스에서 하면은 막 처음에 칼 같은 거 들어가지고 벽 때리면은 돈 얻고 그랬었는데. <laughs> 칼 들고 벽 때리면은 돈 얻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무기 사고, 좋은 무기 없는 놈들은 고급 무기 들고 있는 놈들한테 무기 뽑아 돌라고 막 체력업 3,000원, 공격력업 3,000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도 있었고. 근데 최근 좀시는 많이 달라졌더라. 이제 막 공업 체업 이런 거 없고 옛날에 그 좀시가 아니야. 재미없는 모드가 됐어. 옛날 좀시였으면은 가끔 한두 판 했었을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존나 비싼데 무기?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뭐죠?
아, 10원 부족해!
반갑습니다. 예, 알았어요.
아, 내가 할 때는 좀비 시나리오 딱 그거였는데. 딱 디온에 나오고 막 오베론, 포보스 이런 거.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옛날에 참 재밌게 했었지. 옛날에 참 재밌게 했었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란 꺼져! 350원 모아야 돼. 꺼져!
반갑습니다.
이거 좀비 3 이런 거는 영웅이 존나 세가지고 남영웅 걸리면은 그냥 대가리 한두 대 맞으면은 터지고 그랬었는데,
반갑습니다.
여자 영웅은 샷건이 존나 능력용이고 남영웅이 존나 셌지 그냥. 헤드에 몇 발 박으면은 그냥 뒤지고.
그렇게 하죠.
그리고 듀얼 인피니티 파이널 이런 거 국룰 권총 같은 거 있었고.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참 그립구만 옛날 게임들.
뭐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라운드 클리어.
알았어요. 껌이 갑니다. 껌이지.
이번에 또 14 부족하네. 400짜리 사야겠다.
반갑습니다.
사니까 완전 tier up이 됐네. 와, 스플래시. 사거리 병신인데? 야, 이거 스탑이 아니고 홀드를 해야겠네 이거. 스탑하니까 막 앞으로 간다. 야, 뭐야 이거 스폰 킬 아니야? 이제 최소 2000 막 1000 이런 거 사야 되는데. 업그레이드 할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무기 티어 8 정도면은 이거 20억 돌리겠다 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아니 누구는 방시를 일씩 주고 누구는
시스템 작동 중.
아머만 1 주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야, 히드라 사거리 왜 이렇게 기냐 얘. 야 뭐야 왼쪽에 뚫렸어. 아 괜히 스폰 킬 한다고 깝치다가 뒤졌네 쟤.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아, 아니구나. 무조건 1000짜리 안 사도 되네.
수신 완료.
600원짜리로 바꿔야겠다 그러면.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600원짜리로 바꿔야겠구만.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아니면은 1200을 모으던지. 대충 공방업 좀 누르면서. 아, 미친 폭발형이야.
시스템 작동 중.
아! 캐리가 병신이야. 저링을 잡질 못해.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아, 이거 투사체 자리에서 스플래시가 생겨가지고
마누라 본부.
이게 움직이면서 맞으니까 체력이 다 안다는 거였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멈춰놓고 때리면은 다 박히는구만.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티어 가격 따라서 방어력 체력 갈 게 아니라 샷건이면 더 높아야 되는 거 아니냐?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아이, 추축전이 뭐야 이거.
무선 교신기 가동.
사거리 너무 길어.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게, 이거 방업을 찍으면 찍었지 shield up을 누가 찍냐 이거. 쉴드 재생이 조금 더 빠르긴 한데 그래도 방업을 찍지. 이거 가격도 똑같은데 이거 체력을 누가 찍냐. 아니 체력이래. 방업을 하지 shield up을 누가 찍냐. 돌아버린 거냐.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믿을 수 없을 만큼 노가다인 맵. 3,000원 이거 언제 뭐야 이거. 3,000원이 뭐고 이거.
확인.
또 그들이 온다. 운동선수 좀비 데미지 150. 야, 안 뒤져! 아, 이거 골리앗 갈아타야 되나? 좀 더 모아가지고 1250원짜리 해야 되겠지? 어떻게든 한두 번 더 버텨가지고. 아, 내 캐릭은 너무 약해 이거! 공이 4업인데. 아, 좋다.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아니, 변종도 아니고 그냥 운동선수 좀비가 뭐야 이게. 아, 이거 무조건 1원이 아니고 돈 제법 많이 주네.
무선 교신기 가동.
이번에 1250 될 것 같은데? 안 뺏겨 먹으면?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안 될라나? 1250? 아, 안 되겠는데? 아, 한 턴 더 버텨야겠다. 야, 돈 주기 없냐? 씨벌. 라운드 보상으로 주는구나. 좀 주네.
목표 확인 완료.
아, 강력한 히드라. Activator 훈장을 얻으셨습니다. 훈장 어디다 쓰는데? 아무튼 얻은 거임? 아무튼이? 보상 같은 거 없고 아무튼 얻은 거임? 왜 자꾸 여기 와 노랑! 딴 데 꼽사리 껴! 아 뭐야 이거 유닛이구나. 부크는 개인주의야. 야 왜 적 6곳에서 안 나오냐 이거? 돈이 뭐 공룡인 것도 아니고. 아니 이거 방어 1 추가는 처음에 고른 거고 처음에. 뭐야 이거 스프린네? 아닌가? 야, 공속이 빠른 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어디다 쓰냐 이거? 두 개 모아가지고 다칸 만들 수 있나? 야 이제 돈 쭉쭉 오르는구만. 야 메딕 미친! 개사기. 야 이거 돈 1000단위로 오르는데 이거 바로 templar 해도 되겠다 이거. Templar 했네? 아 나 메딕 뒤짐 씨발. 야 plague 뭐냐? 아이 메딕 씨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plague 돌아온다!
아, 플레이 아니! 야, 메딕 리토도 없어 이거. 야, 생각해보니 이거 쉴드 아무도 없잖아 이거. 아니 이거 shield 아무가 없어가지고 shield up을 막 120, 130 해야 효율이 나오는데? 야, 살려줘! 살려줘 씨발. 그러면 라군이 더 좋나? 드라군이나 이거? 아 근데 plague 돌았냐고. 이거 그냥 사거리 긴 거 해가지고 공업 누르는 게 제일 좋은데? 아, 돌아버린 plague. 머리 돌아가는 게 늦어지긴 하는데 그게 뭔 상관이야 이게. 앞에 나가가지고 안 뒤지는데. 아 이거 방업이랑 shield up을 존나 눌러가지고 돈이 없다.
우린 그들의 노예야. 또 그들이 온다.
또 그들이 온다. 와 브루들링. 와 브루들링. 와 방어. 와 방어 마시는구나. 겁나 튼튼합니다. 아니 브루치라고! 브금은 또 왜 28주야? 이거 존나 작아가지고 들리지도 않네. 에이 씨발 꺼. 스타 브금이나 듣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500원짜리 골리앗이 2500원짜리 골리앗 대놓고 하이와이네. 아, 자꾸 방업한다고 유닛을 못 사, 이거. 아, 궁금한 거 못 참지. 야, 근데 이거 templar 방업 존나 해가지고 혼자 구석에 박혀있으면은 되게 좋지 않냐? Plague 같은 거 없으면은. 목표를 바꾼다. Templar로. 내 목표는 templar다. 방어력 무시가 있냐? 얘네 깡냄 졸라 높다. 얘도 dragoon 공속 개느릴 것 같은데? 평! 한 방 쏘고 하루 종일 있다가 또 한 방 쏘고 이럴 것 같다. 야, 저 갑자기 더럽게 많이 나오는데? 야, 나 킬 보상이 안 올라. 야, 나 킬 보상이 안 올라. 야, 니들도 안 오르냐? 야, 그러면은 내 위에 있는 플레이어들이 돈을 다 가져가고 있는 거네? 아, 씨발. 아, <laughs> 존나 이거. 이거 스코어로 돌리는 거라서 내 위에 있는 플레이어가 돈 다 가져가고 있어, 이거. 위에 있는 플레이어들이. 아, 존나 <laughs> 개빡치네.
야, 그러면 킬하지 마! 아, 맵 진짜. 아, 나 이거 3,000원 못 모으겠는데? 원래 같았으면은 이번 라운드에서 3,000원 모으고 공방업 존나 했을 것 같은데. 이게 내가 플레이어 순서가 뒤에 있어가지고 답이 없다, 야.
우린 그들의 노예야.
우린 그들의 노예야. 템플러. 야, 드라곤 병신이야. 아, 씨발. 숲을 돌아서. 내가 생각했던 거 그대로네. 그냥 원거리 템플러. 야, 이거 전부 다 아까 전 라운드에서 돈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던 이유가 있었어. 이거 모든 플레이어가 다 골리앗 해가지고 공방 40씩 하면은 깰 수 있겠네. 근데 이거 점수를 이 모양으로 해놔가지고 이거. 야, 근데 이거 EUD 쓰면은 그거 뭐 특정 유닛 데스값 있고 킬 스코어가 일정수 이상일 때 컴퓨터 플레이어 데스값을 0 만들면서 돈 얻는 방식 이런 거 할 필요가 있냐? EUD 쓰면은 그냥 킬 스코어 조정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 알 수가 없군. 뭐 아무튼 GG.